갓오브워 속 신들이 겪는 최대의 딜레마. 갓오브워에 나오는 신족들은 인간보다 훨씬 긴 수명을 갖고 있으며 높은 권능을 가진 신들은 거의 불사에 가까운 수명을 갖고 있다. 그래서 신들이 긴 수명 때문에 회의감을 느끼고 자신의 존재 의미와 정체성에 대해 고민하는 장면이 여러 번 묘사된다.
Why are we here? To give meaning to mortals while living without it ourselves? No. We're more than that.
프레이야는 자신을 섬기던 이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모두 기억하던 시기가 있었지만 이제는 하나도 기억이 안 난다며 슬퍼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으며 크레토스도 이러한 운명을 저주라고도 표현했다.
Why did you wait so long to tell me?
I had hoped to spare you. Being a god, it can be a lifetime of anguish and tragedy. That is the curse.
크레토스는 아내 라우페이를 만나고 나서 삶의 의미를 되찾았고 페이가 자신에게 바라던 모습으로 살아가는 데서 삶의 의미를 가졌다. 그리고 이제는 티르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능력을 사람들을 돕기 위해 쓰면서 그 어느 때보다 값진 삶의 의미를 찾아내었다. 반면에 오딘은 자신의 능력을 지식을 모으는 데에만 썼고 지식을 나누려 하기보다는 빈틈없이 감추려고만 했기 때문에 욕망과 집착 속에 갇혀 삶의 진정한 가치를 잃어버리고 말았으며 항상 엉뚱한 곳에서 답을 찾으려 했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 공통점이 많은 오딘과 크레토스였지만 서로 극과 극의 결말을 갖게 된다는 점이 참 재밌는 포인트였던 것 같다.
We are not men. We are more than that. The responsibility is far greater. And you must be better than me. Understand? Say it.
I will be better.